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 칼럼 굳은땅 홍혜걸입니다. 오늘은 제주가 아니고 서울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주제가 조금 예민하죠. 원숭이 두창 그리고 동성애입니다. 진폐증 아시죠? 이게 뭐 광부들에게 흔하다라고 말을 하는 게 이게 과연 광부들을 혐오하는 또 편견을 조장하는 발언인가요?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냥 하나의 의학적인 진실이잖아요. 오히려 그걸 제대로 미디어가 알려서 어, 고위험군에 있는 분들을 교육시키는, 그래서 그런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해주는 순기능이 있잖아요. 어, 오늘은 그런 측면에서 어, 굳은 땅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동성애는 사실은 참 어, 예민합니다. 그동안 또 어, 미디어가 잘못한 부분도 있었던 게 사실이고요. 어, 그런데 공론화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이미 서구 사회는 수십 년 전부터 동성애라는 것이 이제 어, 커밍아웃 하는 것이 뭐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또 다양성의 하나로 사람들이 인정하는 문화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프렌즈라고 아시죠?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트콤이잖아요. 그걸 저도 우연히 봤는데 그게 천구백구십사 년도인가 어, 방송이 됐더라고요. 그때 남자 주인공이 어, 결혼을 했는데 자기 와이프가 레즈비언이었다. 그래갖고 이혼을 하고 어, 옛날 부인이 예, 다른 여자친구하고 동거하는 모습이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아주 뭐 심각하게 나오는 게 아니고 레즈비언만 하더라도 이미 그 당시에 미국 사회에서는 어, 연속극 드라마에 나올 정도로 자연스러운 그런 과정의 하나로 어, 받아들여지고 있었다는 얘기죠. 우리나라는 어, 이천 년도 초반에 에, 번지 점프를 하다라는 영화에서 이제 남성 동성애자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우리나라도 한 이십 년 전부터는 이제 터부시하는, 금기시하는 그런 대상이 아닌 걸로 대중들 사이에 에, 이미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동성애를 말할 때 이제는 뭐 그걸로 어, 뭐 이렇게 백안시하고 색안경을 끼는 그런 분위기는 어, 한국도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냥 다양성의 하나입니다.
다만 이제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뭐 축제를 한다. 뭐 좋습니다. 그들의 권리를 뭐, 어, 존중해야 하니까. 다만 너무 눈살 찌푸리게 하는, 어, 약간 외설스러운 장면들은 연출하면 안 되죠. 그건 이제 같은 공간이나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예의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성을 존중하는 거하고, 어, 거꾸로 또, 어, 다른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행동하고는 좀 구분을 해야 한다. 음, 저는 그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같은 맥락에서 또 그 동성애를 너무 또 대단한 존재로 과대포장하는 것도 저는 좋지 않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컨대 애플의 씨이오죠. 팀 쿡 같은 경우는 어, 본인이 동성애자인데 어, 그거를 나는 동성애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뭐 이렇게 또 언론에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냥 다양성의 하나, one of them, 그것까지는 좋은데 뭐 또 자랑스럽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있나? 저는 그것도 좀 너무 앞서 나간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는 동성애와 관련한 부분도 어, 우리가 어, 그냥 똑같은 사람의 한 사람으로 편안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 특히 의학적인 진실은 원숭이 두창 같은 경우 지금은 이제 수천 명의 임상 데이터가 쌓여 있고 엔이제이엠을 비롯한 국제적으로 저명한 학술 잡지에 객관적인 데이터들이 막 공개가 되잖아요. 구십팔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지금까지 연구를 보면 남성 동성애자들이다 라고 나옵니다. 이유는 밀접 접촉 때문이다 라고 추정을 한다는 얘기죠. 밀접 접촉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스킨십, 뭐 악수한다라든지 가벼운 포옹이라든지 뭐, 뭐 부비는 정도, 이게 아니고 좀 압력이 가해지면서 어, 피부, 특히 점막에 작은 상처가 생기면서 어, 혈관이 손상이 된다라든지, 그러면서 어, 혈액이나 또는 조직액이 스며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의학적으로 밀접 접촉이에요. 이제 이런 경우는 바이러스가 훨씬 높은 확률로 옮겨간다는 얘기죠. 그건 에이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즈가 어, 남성 동성애자들에게 많다. 이거는 뭐 의학적인 진실입니다. 원숭이 두창은 더 확연한 진실이고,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게 남성 동성애자들에 혐오하는 건 아니다라는 걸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는 겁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이제 항문 성교와 같은 남성 동성애 방식 중 하나잖아요. 유력한 어, 감염 경로로 추정을 한다는 거죠. 아무래도 어, 그쪽은 점막이 노출되면서 그 다음에 강한 압력이 가해지니까 어, 혈관이 노출될 수 있는 어, 그런 찬스가 굉장히 올라가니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어, 이렇게 유행하는 시기에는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만 말씀드린 이 항문 성교 방식에서 바이러스가 옮겨가지 않도록 콘돔을 여러 겹 사용을 한다라든지 어떤 경우가 되었던 간에 이 바이러스가 옮기는 방식은 어, 주로는 이 혈액, 그리고 이미 물집이 있는 경우는 물집이 터지면서, 근데 뭐 물집이 이렇게 많이 생긴 상태에서 성접촉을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생기기 전인데 그런 경우라 하더라도 체액을 통해서 옮겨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요즘과 같은 유행 시기에는 특히 남성 동성애를 성적 취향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조심하십시오. 체액이 노출되지 않도록, 나의 체액이 다른 사람 체액과 섞이는 일이 안 생기도록 조심하십시오라는 걸 어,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제는 어, 원숭이 두창의 전염 방식에 이 동성애를 통한, 특히 이제 여성은 그럴 우려가 적죠. 레즈비언들끼리는 뭐, 뭐 가벼운 스킨터치나 뭐 깃털 같은 거 뭐 이런 거니까 그럴 우려가 적습니다만, 어, 남성 동성애는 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모르는 사람하고 성접촉을 할 때는 부디 조심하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학적인 관점에서 도움이 되고자 알려드리는 것이고, 다시 한번 어, 동성애를 혐오한다라든지 편견을 조장하기 위한 것은 아니다라는 저희들의 충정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굳은 땅은 이슈가 되고 있는 원숭이 두창 그리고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렸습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잖아요. 여러분 아무쪼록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